안녕하세요. 노란 양말 노양입니다. 어, 어떻게 주말 잘 보내고 계신지요? 어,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토요일 날 약간 휴무 아닌 휴무 날이 돼버려갖고 토요일은 뭐 일주일 중에 가장 뭐 좀 쉬어가는 뭐 타, 시간이라 토요일 날은 솔직히 뭐 그렇게 큰 그냥 뭐 움직임 뭐 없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가끔씩 그냥 차트 보는 정도로 해서 쉬어가는 타이밍, 쉬어가는 날로 하고 있는데요. 뭐 이제 선물 같은 경우는 뭐 삼백육십오 일 매일 움직이다 보니까 그 포지션이 들어가 있으면은 신경 끄기가 쉽지가 않은데, 어, 저같이 뭐 그래도 매일같이 집중적으로 하다 보면은 <clears throat> 집중적으로 차, 뭐 차트나 움직임 보다 보면은 지칠 수도 있고 멍해질 때도 있으니 좀 쉬어가는 타이밍을 한 번씩 뭐 스스로 한번 잡아보시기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 그럼 지난 방송, 그 지난 방송이 나왔던 자리부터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저희가 제가 마지막 방송이 이쯤이었던 것 같은데요. 어, 결국에는 하락 상승 채널 중심선을 이제 시도를 하다가 이제 뚫지 못하고 떨어지는 무빙이 나왔는데, 뭐 저 같으면, 저 같은 경우는 계속 말씀드렸지만 하방 관점을 유지하고 있는 아직은 상태여서 뭐 그냥 금요일 저녁부터, 어, 저녁에 나왔던 이 무빙을 조금 이제 먹고 뭐 여기를 바로 뚫기보다는 좀 횡보자, 횡보를 하지 않을까 해서 여기서 일단 포지션이 마감된 상태입니다. 그러면은 이제 오늘 일요일이다 보니까 한번 큰 주봉을 한번 마감을 어떻게 할지 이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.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한 이십팔 케이, 삼십이 케이 이 사이는 그동안도 계속 이제 횡보를 지향했던 자리여서 제 생각에는, 네, 제 생각에는 당분간 어느 정도 횡보 구간이 좀 나올 것 같은데, 뭐 이제 이쪽 앞쪽 이제 비교해 보면은, 어, 뭐 이제 반등이 크게 보면은 한 삼십팔 케이까지도 나올 수 있는 무빙이고, 하락도 아 제가 볼 때는 여기가 저점은 아닐 것 같고 해서 여기에 저점을 한번 뚫는 무빙이 한번 나올 것 같고, 그래서 패닉셀이 좀 나오지 않을까. 그래서 개인적인 그 매매는 이 이 지금 나왔던 이만 육천칠백 정도가 깨질 때 나오는 이 패닉 셀을 <clears throat> 현물은 좀 담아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게 이제 이만 오천에서 이만 사천 정도 지금 생각하고 있고, 이제 올라온다면은 한 삼만, 한 삼만 삼천 이 정도부터는 좀 숏을 좀 잡으면서 최대 이제 뚝은 뭐 한 삼만 팔천, 삼만 구천 이때까지 여기까지 잡아보면서 숏을 잡, 이제 물량을 담아볼 생각인데요. 어, 당분간은 이, 이 부분을 뭐 크게 보면은 이 부분이고 여기 작게 보면은 이 부분을 이렇게 움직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러면은 일봉 한번 살펴보겠는데요. 뭐 일봉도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이제 크게 저점을 뚫는 하락 움직임이 나오고 이 팬, 이제 이 물, 나왔던 청산된 물량을 다 받아서 올려서 지금 이 구간에서 횡보 구간이 보이고 있는데요. 뭐, 음, 아마 어제 토요일 이, 그, 이 거래량 보면은 이제 보이시죠? 얼마나 움직임이 없었는지를. 여러분 이제 일봉 어, 마감 자체도 조금 이제 시원찮게 움직였었고, 아마 금요일 날 이렇게 좀 하락 나왔을 때 중간중간에 이제 그 롱 물량을 잡, 잡으셨던 분들은 아마 엄청 <laughs> 어제 좀 토요일은 좀 힘드셨을 것 같은데, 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일단 마음 편하게 지내고자 해서 숏 물량을 정리했고, 네, 그러면 네 시간 봉 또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음, 현재 그 하락 채널, 하락 단기 상승 채널 지금 움직임을 지금 하단에서 보여주고 있는데, 만약에 혹시라도 여기 저점을 깨는 움직임이 아니라면은 지금 생각하고 있는 부분은 이 결국에는 이 하단 이 끝선을 그 시작으로 해서 하락 상승 채널이 지금 보이는 부분이 한 이십팔 점 오 케이 정도? 이 정도 보이고 있는데, 이 정도 부분에서 조금 이제 롱을 조금 잡아, 이제 지지를 바로 뚫으면은 그냥 보-, 흘려보내고, 그 여기서 지지, 지지 움직임이 좀 나온다 그러면은 확인을 하고 롱 물량을 좀 들어갈 예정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근데 현재 네, 그리고 감히 다음 주 한번 예상을 해본다면은 어, 혹시 이 자리를 유- 지지를 하면서 상승이 나온다면은 다음에 여기 중심선까지 올라가는 움직임이 보이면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더 여기 상승 채널까지 상단까지 올라간다고 보고. 네, 그러면 또 다른 차트 움직임 나오면은 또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